즐거운 토요일입니다. 네, 오늘 벌써 저녁이 되었네요. 휴머니젠에서 어제부로 수시 공시가 나왔습니다. 수시 보고서가 나왔고, 이번 내용은 Election and Resignation입니다. 이사 선출 및 사임 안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Form 8K가 나왔고요. 궁극의 코로나 치료제 렌질루맙, 꿀벌 스토리는 렌질루맙의 임상 3상 성공 및 긴급 사용 승인을 응원합니다. 일단 이번 공시 자료에는 총 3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데일 차펠, 티모시 모리스, 데이비드 터즐리라고 3명이 나오고요. 저는 이때 예전에 생방송에서 한 명씩 이렇게 다룬 적이 있어요. 아마 녹화도 해서 업로드도 따로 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중에서 몇 면을 보시면 뭐 절대로 허술하지 않습니다. 데일 차펠, 이분은 블랙홀스 캐피탈 자문 역할을 하고 계시고요. 최고 과학 CSO, 그러니까 최고 과학 연구원, 뭐 그렇게 이제 선임되어 있는 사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티모시 모리스, 이분은 최고 운영 및 재무, 그러니까 경영 및 재무 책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억 5천만 달러짜리 시가총액이었던 로반스 바이오테라퓨틱스의 시가총액을 5억 5천만 달러에서 42억 달러까지 7배 올린 적이 있는 유능한 분입니다. 뭐 경력도 다 뭐 30년, 20년씩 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데이비드 터즐리, 이분은 회계 및 운영에 대한 어떤 책임자로 계시는 분이에요. IPO나 뭐 파이프라인 뭐 이런 거를 개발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국제적인 어떤 경험도 있다고 합니다. 아박스, 사노피 뭐 이런 유수의 제약사들에서 근무를 한 경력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를 일단 하시고 Form 8K를 보시면 됩니다. 제가 번역을 해왔는데요. 이사 및 임원 인사발령 내용입니다. 데일 차펠은 현재 최고 과학 책임자 CSO로 있는데 이제 이사 역할을 한번 하나 더 어깨를 맡게 되었습니다. 어깨가 무거워지게 됐어요.
최고 과학 책임자 역할도 그대로 한다고 합니다. Director of the Company라는 표현이 써져 있고요. 이분은 블랙홀스 캐피탈의 매니저이기도 하다. 블랙홀스 캐피탈은 참고로 바이오 제약 전문 투자회사다. 그리고 휴머니젠의 주요 주주이기도 하다. 단 이제 이사 활동에 대한 별도의 보상은 없다고 합니다. 뭐 월급을 더 준다든지 뭐 그러진 않는다고 해요. 아주 악랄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최고 회계 및 행정 책임자의 사임 발표인데 2월 3일부로 최고 회계 책임자 CAO 이자 기업 비서 및 채무 책임자의 사임이 발표되었습니다. 터즐리고요. 21년 3월 5일쯤에 이 최종적으로 사임 처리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유는 이제 건강상의 이유라고 해요. 회사와 어떤 의견 대립이나 그런 건 없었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터즐리의 스톡 옵션은 지속적으로 유효하고 유효한 계약 기간 동안에 파트타임으로 컨설팅 서비스를 계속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회계 및 행정 책임자인 터즐리의 업무는 티모시 모리스, 최고 경영 및 재무 책임자죠. 이분이 맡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티모시 모리스의 어깨가 상당히 무거워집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어제 제가 Clinical Trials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이라고 하면서 방송을 하나 보냈었는데요. 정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은 2월 4일부로 업데이트된 임상 내용이 있어요. BET 임상이에요. Big Effect Trial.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초록색이 이제 새로 업데이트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캘리포니아주에서 컨 메디컬 센터, 그리고 호아지 Hospital, 그리고 스탠포드 대학교, 이렇게 세 개의 병원이 있었죠. 있었는데 이번에 콜롬비아에서의 메드스타 워싱턴 Hospital, 그리고 플로리다의 어드벤트 헬스 올란도, 이렇게 두 개가 추가가 됐는데 둘 다 지금 withdrawn으로 돼 있어요. Withdrawn은 뭐 포기하다, 뭐 중단되다, 뭐 이런 의미라고 하거든요. 제가 여기저기서 막 검색을 해봤는데 중단이나 포기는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없던 어떤 기관이 새로 업데이트가 된 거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중지 중, 일시 중지 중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병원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환자 모집을 할 건데 임시적으로 중지되어 있는 상태다. 좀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애초에 포기되거나 뭐 해지된 거를, 계약 해지된 것을 뭐 여기에 업데이트하는 건 좀 <laughs> 아닌 것 같고 좀 웃기죠, 그렇게 되면. 어쨌든 개소가 추가가 되긴 하는데 아직 환자 모집은 중단된 상태다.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좀 이 부분 좀 이상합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네소타에서 끝인데 뉴저지주에 있는 병원이 하나 추가되면서 withdrawn이라고 딱 돼 있으니까 이거 좀 특이하죠. 그리고 자코비 메디컬 센터, 여기는 이제 not yet recruiting에서 recruiting으로 바뀐 거고, 왜 not yet recruiting이라는 표기를 쓰지 않고 withdrawn으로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참 좀 특이한 경우인 것 같습니다. 좀 생소해요. 나중에 뭐 다시 업데이트가 되든지 뭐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직은 휴머니젠 관련 소식은 없는 것 같고, 휴머니젠 어제 조금 주가가 떨어졌더라고요. 주가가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슈는 아직 살아있으니까 고무적 희망은 아직 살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나스닥이나 다우존스 지수랑도 별로 막 이렇게 엮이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토요일 간단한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따가 저녁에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